진입했습니다. 곧 경주 시작합니다. 경주거리 1400m 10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서 7번 스마트젠틀맨, 안쪽에서 2번 조이너 캡틴, 1번 서라벌 공주, 2번 7번 1번 세 마리가 앞서 있고 4번 상승 주니어, 8번 캐비놀 가세하면서 2번 7번 1번 4번 8번 순으로 경주 초반 선두권이 전개되고 있고 그 뒤를 6번 배틀마스터, 9번 퀸파스틀리, 3번 승리웨이브가 따르고 있습니다. 선두는 안쪽 2번 조이너 캡틴이 유지하면서 3코너 먼저 돌기 시작합니다. 바깥쪽에서 7번 스마트젠틀맨 2위로, 8번 캐비놀 3위로, 안쪽에서 1번 서라벌 공주와 4번 상승 주니어가 4, 5위권 접전, 9번, 6번, 5번 등이 중하위권 형성해 있고 3번 승리웨이브가 최하위로 경주를 풀어가고 있습니다. 선두는 2번 조이너 캡틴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마신 정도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 7번 스마트젠틀맨이 따라붙고 8번 캐비놀까지 가세하면서 2번, 7번, 8번 세 마리 일렬 횡대로 늘어서 있고 그 뒤를 4번 상승 주니어, 1번 서라벌 공주 따르면서 4코너 돌아 결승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안쪽에 2번 조이너 캡틴, 바깥쪽에 7번 스마트젠틀맨 넘어서면서 7번, 2번, 8번, 4번 순으로 순위 바뀌었습니다. 선두는 7번 스마트 젠틀맨입니다. 7번 스마트젠틀맨 가장 앞서 있고 안쪽에서는 2번 조이너 캡틴, 바깥쪽에서는 8번 캐비놀과 4번 상승 주니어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는 7번 스마트젠틀맨, 2위권과의 거리차 더 벌려나갑니다. 이쿠야스 기수와 맞추는 7번 스마트 젠틀맨이 선두입니다. 7번 스마트젠틀맨 가장 앞서 있고 4번 상승 주니어, 3번 승리웨이브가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선두는 7번 스마트젠틀맨, 3번 승리웨이브 2위로 7번, 3번, 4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1400m로 펼쳐진 렛츠런파크 부산경남 오늘의 마지막 10경주 7번 스마트 젠틀맨이 결승선을 1위로 통과했습니다.